안녕하세요. 주린이입니다. 해외 주식, 국내 주식 시장이 모두 닫힌 일요일입니다. 오늘은 주간 결산을 진행해 저희 계좌 상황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해외 주식은 총 천이백이십오만 원 매수했으며 평가금액 천이백십이만 원으로 배당 및 수익 실현을 포함 현재 팔만 육천 원 손실 중입니다. 국내 주식은 총 구백십육만 원 매수, 평가금액 구백삼십일만 원으로 배당 및 수익 실현을 포함 현재 삼십육만 사천 원 수익 중입니다. 분할 매수를 진행한 지 이십일 주차 되었고 합산 이십칠만 팔천 원 수익 중에 있습니다. 미실현 손익은 늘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것입니다. 그러나 확정된 실현 수익 및 배당은 꾸준히 쌓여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이것이 바로 시간의 힘이라고 생각하며 진정한 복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언젠가는 모든 수익금과 배당금이 투자 자산을 돌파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앞으로도 꾸준히 매수하여 그 여정의 끝이 진정한 복리일지 결과를 보고 싶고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. 시간이 되신다면 여러분의 시간을 하루 일 분씩 투자하셔서 저의 결과를 함께 지켜봐 주세요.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투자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의 투자 결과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앞으로의 투자의 밑거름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